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딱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꽃길만 걷게 해줄게.
그 길을 같이 걸을래. 내 홀로 설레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말하지 마자. 난 너뿐이야.
꽃길만 걷게 해줄게. 오랫동안 꿈꿔왔어. 누구보다
딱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꽃길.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꽃길만 걸어요. 우리 공동체 하나님 안에서 함께 꽃길을 걷는 그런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자, 시간이 빨리 끝이 나가지고 유년부가 안 올라왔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더라도 우리 한 곡을 더 해야 되겠는데, 자, 다시 앉아주세요. 네, 자, 여러분이 세 곡 중에 마음에 드는 하나만 앵콜 해주시면은 여러분 고맙겠습니다. 한 곡 뭐 할까요? 꽃길이 좋아요? 네, 그러면 꽃길을 광해쌤하고 저하고만 둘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탕 불 좀 환하게 켜주시고 사탕 좀 뿌려주세요. 예, 하모니 부분 해주세요. 예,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꽃길만 하면 헤이 해주세요. 자. 예, 방금 들었지만 안 들은 척하고 한 번 더 박수 치시면서, 야, 처음 하는 거 치시면서.
딱 걸렸어. 널 보는 내 눈빛이
무심한 척 한참 숨겨왔었는데 oh yeah.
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너 때문에 밤새 설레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해 볼래.
꽃길만 걷게 해줄게. 네 맘에 속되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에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딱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눈이. 알겠어. 널 보는 내 눈빛이
혹시 너도 바라고 있던 거야. Oh yeah.
나 때문에 잠도 들지 마. 나 때문에 고민하지도 마. 이제는 너만 바라보게 될래.
꽃길만 걷게 해줄게. 네 맘에 속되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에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딱딱 떨어지는 딱딱딱딱 떨어지는 눈물이 꽃길만 걷게 해줄게.
그 길을 같이 걸을래. 매일 널 설레게 할래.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말하지 못한 달콤한 연기야.
꽃길만 걷게 해줄게. 오랫동안 꿈꿔왔어 누구보다. 딱딱 떨어지는 꽃길을 떨어지는 눈물이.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우리 가요만 부르면 그러니까 우리 주제곡이라고 할 수 있는 행복이란 곡이 있거든요. 우리 공동체 다 같이 한번 그 찬양 같이 한번 부르면서 자, 유년부가 와주면 우리 공연을 이어가면 좋겠네요. 우리 같이 행복이란 찬양 한번 같이 한번 드려볼까요? 행복 부탁합니다. 네. 여러분, 이 찬양 우리 선생님들이 온라인 수련할 때 남자 선생님들 중창하셨던 곡이거든요. 가사 띄워주시고요. 자, 행복 부탁드립니다. 합시다. 가사를 우리 잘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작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예, 우리가 찬양 드리는 동안 귀염둥이 우리 또 유년부 동생들이 왔어요. 자, 우리 소개를 드리고 입장하셨어요. 그래갖고 목사님 해주세요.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나올 때 우리 중고등부 크게 한 박수 한번 주세요.
반갑습니다. 한 집에 살아도 얼굴 뵙기도 힘든데 이렇게 또 축제를 통해서 저희를 불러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 반응이 별로라서 내려갈까 싶습니다. 자, 반응! 얘들아, 언니 오빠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반응! 네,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남의 집 오니까 부끄러워서 저 정도지. 자, 저희가 그 수화 찬양을 좀 준비했는데요. 저는 유년부 목사 황사라라고 하고 우리 유년부 아이들이고, 예? 안 들립니까? 저희가 수화 찬양을 준비했는데 저희가 보통 요즘 여행을 많이 가니까 이제 뭐 미국권에 가면 영어를 하고 뭐 일본에 가면 일본어를 하고 이렇게 하듯이 다른 나라의 언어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듣지 못하고 저희는 말을 하고 듣기 때문에 말로 언어의 수단이 되지만 말을 못하고 듣지 못하면은 이 손으로 대화를 소통해야 되고요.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다 만드셨어요. 그래서 똑같이 평등하게 언어를 할 수 있는 수단으로 우리 아이들하고 수화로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연습을 잘 못했어요. 죄송한데 <laughs> 30분에 올라오라고 하고서는 20분 돼가지고 빨리 오라고 하는 이런 <laughs> 비매너적인 중고등부에 부응하여서 우리 빨리 올라온다고 연습을 못했는데 그래도 너무 영하잖아요. 여러분도 다 이때를 또 지나서 이렇게 다 성장을 하셨겠지만 너무 영하기 때문에 못한다고 타박하면 애들이 얼마나 상처받겠어요. 그죠? 예, 너무 파릇파릇하고 이쁘니까 그렇게 또 언니 오빠들이 열심히 잘 봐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애들 입장하겠습니다.
근데 목사님 장대가 안 돼 있네. 이 일반 평준이네요, 그냥. 야, 1학년은 여기 좀 서야겠다. 1학년은 여기로 서야겠다. 키가 너무 작아서. 1학년은 그렇지. 여기로. 잘 안 보이시겠지만 한 칸 더 내려올까? 그럼 애들 얼굴이 안 보이겠죠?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너무 귀여워.
가운데 재민이 옆에 얼굴 안 보인다, 수빈이가. 지연아, 앞으로 봐야지. 앞으로 봐도 화면 다 나와요. 다 됐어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아까 뭐라고 했지? 알겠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이우드 명부입니다. 차렷 인사. 자, 무조건 소리만 크면 장땡이 알겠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은서야, 미안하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들어 모든 것을 누리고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죄인의 몸이 되어 천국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중고등부 블루밍 페스티벌을 맞아 나를 지으시고 나의 죄를 없애주시고 천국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시작할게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기쁘셨네. 그 최초의 일주일 동안 그런 일이 있었네.
노래 크게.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
우리 수고해주신 친구들 돌아가는 박수 크게 한번 주세요. 돌아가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우리 떠날 때까지 크게 한번 박수 주세요. 아, 고마워. 자, 우리 중고등부 페스티벌 한다고 일부러 환하게 도와줘가지고 고맙습니다. 햄버거 받아가. 햄버거 받아가세요. 자, 보셨죠? 이렇게 말을 잘 들으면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귀여운 적이 있었는데. 네, 좋아요, 좋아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잘 가. 자, 마지막 클로징 하겠습니다. 주세요. 불 다 꺼주시고. 핀, 조명. 가훈아, 뭐하노? 음악 없어요. 그냥 하세요.
짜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너무 아쉽지만 준비한 블루밍 페스티벌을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들도 아쉬우시죠? 네. 아쉬우시죠? 네. 팀 발표와 공연을 준비해주시고 기도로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약속!
반갑습니다. 중고등부 부장 이광희 안수집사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네. 다들 코로나19로 힘들어하고 지친 일상 중에서 비록 이 한 달 정도 되는 시간 가운데 우리 학생들하고 또 청년 선생님들하고 또 우리 선생님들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인생이 지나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때로는 결과도 중요하고 또 목적도 중요하지만은 그 가운데 목적만큼 과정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달 동안 수고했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거고 또 그 가운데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던 거라고 믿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영상으로 같이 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박수를 한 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거는 그동안 다들 감사히 또 이렇게 고맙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 과정을 잘 마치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올리고 영광을 올려드림에 감사하고 또 사실 우리 지친 일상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이 수고로이 또 잘하지는 못하고 또 서툰 면이 있지만은 우리 그 가운데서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충분히 기뻐 받아주시리라 믿습니다. 다들 수고했고요. 이 모든 결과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